국제통화기금 IMF가 최근 한국의 일반정부 부채, 즉 DE가 2030년에는 국내 총생산 GDP 대비 64.3% 수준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정부가 발표했던 2025년부터 2029년까지의 국가재정운용계획상 국가채무 D1 수준을 고려해서 나온 결과입니다. 오늘 16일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IMF는 최근 발표한 재정 모니터 보고서에서 이 같은 전망을 내놓으면서도 한국 정부의 단기 재정 기조와 2026년 예산안의 지출 우선순위에 대해서는 적절하다고 평가했습니다. IMF는 충분한 정책 여력, 마이너스 아웃풋 갭, 그리고 목표 수준에 근접한 인플레이션 상황 등을 고려할 때 완화적인 통화 및 재정 정책이 적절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여기서 정부가 관리하는 부채 통계를 잠시 살펴보면 국가 채무인 D1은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채무를 합친 것이고 일반정부 부채인 D2는 여기에 비영리 공공기관 부채까지 더한 것입니다. 공공부문 부채인 D3는 D2에 비금융 공기업 부채까지 더해서 산출합니다. 기획재정부는 정부가 재정 본연의 역할뿐만 아니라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모두 염두에 두고 재정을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내년 예산안 편성 시 역대 최대 지출 구조조정인 27조 원 감축, 그리고 비과세와 감면 정비 등을 반영하며 국가채무 최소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재부는 다만 이러한 부채 수준 전망은 경제 및 재정 여건, 그리고 정책 노력 여하에 따라 변동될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IMF가 지난 2021년에는 2023년 한국의 DE가 GDP 대비 60%를 넘을 것이라고 제시했지만 최종 실적은 50.5%로 크게 차이가 난 사례가 있음을 덧붙였습니다. IMF 역시 장기적인 재정 여력 확보를 위해 연금제도 개편, 재정 수입 조성, 지출 효율성 향상 등 구조적인 재정 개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올 하반기에 재정구조 혁신 TF를 가동해서 지출, 세입, 사회보험 등 전 분야에 걸쳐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방안을 구체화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